저희 무대 중앙에 마크 대부분 서주시면 되시고요. 먼저 왼쪽 먼저 바라보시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네, 중앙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오른쪽 바라보고 포즈 부탁드립니다. 가운데도, 네, 가운데도 하실 것 같은데. 주간 또한번 바라보시고, 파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가운데. 저희 뒤쪽 게임 팬분들 많이 오셨는데요. 손이서 부탁드릴게요. 네 감사합니다. 저희 이제는 마이크 전달드리고, 싱글린 소원하게 응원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희리입니다 되는 자리에 초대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박범수 감독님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 응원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시고 응원 어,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. 싱글인 서울 화이팅! 화이팅! 네 싱글인 서울 화이팅 감사합니다. 무대 안으로 모시겠습니다.